역부업맨들. 해 오케이. 아빠. 아빠. 아 이분은 뭐 고기 먹을래? 그 맛있어. 형, 프렌치 프라이 아니면은 그 매쉬 포테이토혀 굴리지 마. 미스이 <놀람> 어, 시원. 약당이야. 스파게티 싹래요? 응. <놀람> 아니 싹래요? 동생 가족이랑 저희 가족 이렇게 와가지고 식사를 하는데요. 아, 주문하기도 굉장히 어렵네요. 네. 워낙 맛있는 게 많아가지고. 일단은 뭐 까르보나라, 그 다음에 뭐, 뭐라고? 포크찹, 포크찹. 어, 하여튼 그거시켰어요 네. 이곳은요, 어, 커피 스테이크가 유명한 집인가 봐요. 오전 10시부터 해서 저녁 10시까지. 예, 잘 먹네요. 이건 프리야 프리. 넌 응? 스테이크 시키면 돼. 음. 이거 보니. 이거 잘 시원시원해. 추가로 먹으려면 만기까지. 이거 준요 맛있어? 응. 띠봐. 어. 응? 해. 어 휴지. 어 알겠어. 자. 해, 해. 깔끔은 떨어요. 응? <laughs> 제가 이렇게 스테이크를 먹어봤습니다. 네. 어, 옛날 생각나네요. 제가 예전에 프랑스 유학시절 때 먹던 <laughs> 맛입니다.

Chúc ta hẹn Ôi, ta Xé cung Màu xí ta, xé cung Nhập vô, chuồn Nhập cô bộ mẹ nữ Xé Ok